관리를 잘하면 기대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관리를 못하면 아예 기회조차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는 모 아니면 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우리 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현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기운이 바로 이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현관 풍수의 결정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현관에 숨어있는 재물운을 찾아라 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과연 우리 집은 재물을 모을 수 있는 현관인지 아니면 재물이 계속해서 빠져나가는 현관인지는 이번 내용을 살펴보시면 바로 판단이 서시리라 믿습니다. 저는 잠시 뒤에 더욱더 디테일한 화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바로 현관 풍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 집의 현관이 바라보는 방향이 방향입니다. 방위가 아니고 현관이 있는 위치가 아닙니다. 현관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따집니다. 현관 방향이 어느 방향일 때는 금전적으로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또 이 금전운을 올려주기 위해서는 어떤 소품이 필요하고 어떤 소품이 또 금전운을 더 떨어뜨리는지 오늘 심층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방위가 아니고 방향이라는 점 한 번 더 염두에 두시고 네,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첫 번째 바로 현관이 남향일 때죠. 네. 우리 집의 현관이 남향일 때는 전원주택이라든가 어, 빌라, 주택 이런 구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어, 현관 방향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보시면 어, 수입에 비해 지출이 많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사치와 낭비가 조금 심할 수 있다. 왜냐니까 남쪽이 좀 보면 불의 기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화려한 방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수입에 비해서 지출이 많고 사치와 낭비를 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요거를 막아주기 위해서는 음, 필요한 소품이 바로 여기 좋은 소품이라 해가지고 철제 장식품이죠. 요런 철제 장식품, 요 철제 자전거 요것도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숲에 있는 그림 액자, 어, 여기처럼 나무만 있는 게 아니고 네, 푸르른 잎이 많이 있는 숲이 있는 그림 액자를 두시면 조금 더 기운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플한 매트죠. 현관 매트를 말씀하는 건데 어, 화려하지 않고 조금 심플한 현관 매트를 두시는 게 남쪽 현관의 금전운을 올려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안 좋은 소품이라고 나와 있죠. 붉은색 소품, 그 다음에 붉은 꽃 장식, 동물 디자인. 이 붉은색이 뭐냐면 남쪽이 원래 화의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원래 붉은색입니다. 붉은데 여기에 더 붉은색으로 가중을 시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 좋은 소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동물 디자인, 여기 얼룩말 무늬 같은 거, 이런 거는 또, 또 안 좋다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이 네, 두 번째가 현관이 북향일 때죠. 이거는 주로 남향 아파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현관 방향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보시면 현관이 북향일 때는 불필요한 낭비를 막아줄 수 있다. 그래서 너무 낭비도 안 하지만 금금 절약하는, 어, 성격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에, 여기에 짠돌이 소리를 들을 수도 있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좋은, 어, 풍수 소품은 바로 따뜻한 색상이 들어간 붉은 꽃 장식, 이런 것처럼 붉은 꽃 장식, 그 다음에 붉은 꽃 그림, 그 다음에 두꺼운 매트, 예, 이런 것들이, 어, 여기에 좋은 운을 만들어주는 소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 좋은 소품이 뭐냐면은, 어, 철제 소품, 철제 촛대라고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좀 찬기운의 소품이죠. 예. 북쪽이 또 물을 뜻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어차피 굉장히 차가운 방향입니다. 거기에 더 차가운 철제가 더 기운을 가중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안 좋은 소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이 현관이 바로 동향일 때죠. 이 동향은 성격이 노력한 만큼 보상은 있지만 금전운은 다소 불리하다. 그리고 또 분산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소품은 어, 문종이죠. 문종 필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향의 현관은 무조건 문종을 달아주시는 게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최대한 분위기를 밝고 가볍게 하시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 그림처럼 네, 정모라, 정모라를 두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어, 현관 매트는 최대한 화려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좋은 소품은 네, 딱히 없습니다. 예, 여기가 비어있죠. 그 다음이 네 번째가 서향일 때, 현관이 서향일 때입니다. 서향의 현관의 특성이 뭐냐면은 바로 금전운을 상승시키는데 매우 유리한 현관 방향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서쪽이 금의 기운이기 때문에 네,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즉흥적인 음, 지출을 할 가능성도 내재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좋은 소품은 네, 여기 철제 소품이죠. 철제 소품, 여기 쇠로 만든 네, 소품들이 여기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둥근형 소품, 네, 둥근 모양의 소품도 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현관 매트로 보면은 타원형 매트, 네, 동그란 매트 아니면 타원형 매트, 요런 게 어, 좋을 수 있는 거죠. 어, 거기에 비해서 안 좋은 소품이 뭐냐면은 바로 전신거울이죠. 현관이 서쪽일 때 전신거울은 음, 더더욱 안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있는 경우에는 상반신만 좀 보이게 하반신은 시트지로, 불투명 시트지로 막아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무 인형이죠. 네, 나무 인형은 백해무익합니다. 여기 현관이 서향일 때뿐만이 아니고 어, 다른 방향에도 나무 인형이 어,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이 네, 현관이 남동향이죠. 남동향일 때는 성격이 재산을 모으기 비교적 쉬우나 어, 대신 끊임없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현관의 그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소품은 어, 마찬가지로 어, 동쪽과 더불어 여기 문종이 필수입니다. 예, 문종은 꼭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남동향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 향기 나는 소품을 두는 게 가장 좋은 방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퓨저라든가 아로마 소품들 이런 것들을 현관 입구에 탁 두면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좋은 향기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특히 남동쪽은 향기 나는 소품을 활용을 하면 굉장히 좋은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술이 달린 매트, 네, 먹는 술 아니고 여기 이렇게 장식이 달린 그런 매트가 더 좋다는 뜻이죠. 네, 그리고 안 좋은 소품은 일단 여기는 없습니다. 네, 그 다음이 여섯 번째 현관이 남서향이죠. 네, 남서향의 어, 현관문의 성격은 바로 금전운이 굉장히 좀 약합니다. 그리고 사치와 낭비는 하지 않지만 요거는 전략이나 조금 성실하게 금전운을 모아가야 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어, 여기에 좋은 풍수 소품은 어, 이쪽에 숲 그림이 나와 있죠. 기둥만 있는 그런 숲이 아니고 푸르른 수, 그 잎이 있는 숲 그림 액자가 여기 좋은 소품이 되고, 그 다음에 도자기, 자그마한 도자기 같은 거 이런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관엽식물, 잎이 둥글고 두꺼운 관엽식물이 여기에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트는 최대한 화려한 매트가 여기에 어울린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 좋은 소품은 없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네, 현관이 북동향이죠. 북동향일 때 성격이 보면 어, 금전운은 극과 극일 수도 있다. 관리를 잘하면 기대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관리를 못하면 아예 기회조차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는 모 아니면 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굉장히 잘해 주셔야 되는 현관 방향이죠. 여기에 좋은 소품은 흰색 도자기 있죠.
자그마한 장식용 도자기, 예, 요런 것들, 특히 네모, 네모난 접시 요런 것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네모난 꽃병, 네, 꽃병 중에서도 하얗고 네모난 요런 것들이 좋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현관 매트 역시 여기는 심플한 매트가 있으면 좋은 방향이 됩니다. 그리고 안 좋은 소품은 역시 인형이 되겠죠. 나무로 만든 인형, 특히 네, 여기 두 개 다 나무로 만든 인형입니다. 딱 봐도 그냥 네, 좋은 느낌은 전혀 안 들죠. 네, 여덟 번째, 현관이 북서향일 때. 북서향일 때는 단정하고 고급스러워야 금전운이 상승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북서가 바로 가장을 뜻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집안의 가장 대방, 네, 가장이 뜻하는 방위가 바로 북서이기 때문에 여기는 최대한 고급스럽고 화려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에 필요한, 어, 소품은 최대한 밝고 따뜻한 그런 정물화, 어, 이런 거 굉장히 좀 화려하게 보이죠. 정물화도. 그 다음에 산수화, 어, 여기도 보면 굉장히 좀 화려한, 음, 산수화라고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이 보면 최고급 매트라고 나와 있죠. 일반적인 그런 현관 매트가 아니라 조금 비싼, 값비싼 매트를 깔아두시면 여기 좋은 방향이 되겠습니다. 네, 일반적인 그런 매트가 아니고 최고급 매트를 깔아두시면 훨씬 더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장식품인데 좀 고급진 장식품들, 이런 것들이 여기에 있으면 네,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 좋은 소품이 뭐냐면은 지나치게 큰 그림이죠. 네, 이런 식으로 현관의 한쪽 벽을 완전히 다 차지하는 큰 그림은 오히려 더 안 좋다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동물 그림들, 이런 거는 현관이 북서 방향일 때는 그닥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까지 마구마구 누르지 마시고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하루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